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량입니다. 오늘 저는 워싱턴 DC 주미 프랑스 대사관 관저 뜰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자유의 여신상은 프랑스 정부가 올해 미국의 독립기념일을 앞두고 양국의 우정을 재확인하기 위해 보낸 건데요. 지난달 프랑스 혁명 기념일에 제막식을 갖고 이곳 대사관저 앞뜰에 설치됐습니다. 뉴욕 리버티 섬의 93m에 달하는 자유의 여신상 역시 미국의 독립 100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1886년 프랑스가 제작한 것으로 지금은 뉴욕을 대표하는 상징물이 됐는데요. 뉴욕의 첫 번째 자유의 여신상이 설치된 3년 후인 1889년에는 미국이 프랑스 대혁명 100주년을 기념해서 프랑스 파리 시내 센강에 22m 높이의 자유의 여신상을 제작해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미니 자유의 여신상은 프랑스에서 워싱턴으로 오던 중에 6일간 뉴욕의 앨리스 섬에서 전시되기도 했는데요. 뉴욕 자유의 여신상의 16분의 1 크기인 2.8m 높이의 이 동상 역시 뉴욕의 여신상을 만든 프랑스 조각가 프레데릭 오귀스트 바르톨리의 작품입니다. 프랑스 국립기술공예 박물관에 전시돼 있다가 주미 프랑스 대사관이 임대해서 워싱턴으로 오게 됐고 2031년까지 10년 동안 프랑스 대사관 관저 뜰에서 전시될 예정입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ပါတီစုံဒီမိုကရေစီကျင့်သုံးရမှာလဲ လွတ်လပ်ပြီး တရားမျှတ တဲ့ ရွေးကောက်ပွဲက အဲ့ဒီစနစ်က ဆောင်ရွက်ကြရပါ မယ်။
미얀마에서 쿠데타로 정권을 장악한 민아웅 흘라잉 최고사령관이 쿠데타 6개월 만에 자기 자신을 신임 총리로 임명했습니다.
ပါတီစုံဒီမို ကရေစီ အထွေထွေရွေးကောက်ပွဲကို
흘라잉 사령관은 1일 2023년 8월까지 총선을 치르고 국가 비상사태를 해제하겠다며 국영 TV 연설에서 밝혔는데요. 애초 미얀마 군부는 쿠데타 직후 군부 비상통치 체제 기간을 1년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국정 수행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 군정 최고기구인 국가행정평의회를 과도정부로 명명한다고 말했는데요.
လွတ်လပ်ပြီး တက်ကြွတဲ့ဘက်မ လိုက်တဲ့ နိုင်ငံခြားရေးသွား ရန်ဖြစ်ကြောင်း အဲဒီလိုဆောင်ရွက်နိုင်ဖို့အတွက် မိမိမှတန်းရာမှာ နည်းစ ရဲမှားယွင်းမှုများ ကိုဖော်ထုတ်
앞서 미얀마 군정선거관리위원회는 아웅산수치 국가고문이 이끄는 민주주의 민족동맹이 지난해 총선에서 1,100만 건 이상의 부정을 저질렀다며 총선 결과를 무효화했습니다. 2020 도쿄올림픽에 출전한 벨라루스 육상선수 크리스티나 치마노우스카야가 외국 망명길에 올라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벨라루스의 단거리 국가대표인 치마노우스카야는 소셜미디어에 대표팀 운영 방식을 비판했다가 자국으로 강제 송환 위기에 처하자 망명을 요청했는데요. 그는 도쿄올림픽위원회와 현지 경찰의 도움을 받아 도쿄 주재 폴란드 대사관에 머물며 폴란드로 바로 망명할 예정이었으나 보안상의 문제로 항공편을 변경해 지난 4일 오스트리아를 경유해 망명지인 폴란드로 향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IOC는 벨라루스가 강제 귀국 조치를 시도한 정황이 있다며 정식으로 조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 신종 코로나 백신 접종 의무화 조치가 잇따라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최근 미국 연방정부 각 부처 산하기관의 민간인 근무자들에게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다고 밝혔고, 뉴욕시는 오는 16일부터 식당이나 헬스장, 공연장 등의 종업원과 고객 모두 반드시 백신 접종 사실을 증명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민간 기업들도 학교가 개학하는 9월에 앞서 직원들에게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고 있는데요. 백신 접종률이 높은 이스라엘은 지난달 30일부터 60세 이상을 대상으로 코로나 백신 3차 접종 부스터샷을 시작했습니다. 터키 소방대원들이 지난달 28일 시작된 대규모 산불을 진화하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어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터키 당국이 수십 대의 소방용 항공기와 헬기를 동원해 화재 진압을 이어가고 있고, 이웃 유럽연합 국가들도 지원에 나섰는데요. 터키 남부 지역에서는 일주일 넘게 기온이 섭씨 40도를 웃도는 이상고온과 건조한 날씨로 130건 이상의 산불이 발생해 주요 관광지들이 화염에 휩싸이고 수십 개의 마을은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이번 산불로 현재까지 8명의 사망자와 수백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되는데요. 이 와중에 터키 정부는 산불이 쿠르드족 무장정파의 방화일 수 있다고 언급해 재난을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미국 외교와 국방 분야의 고위 관료들이 잇따라 아시아를 방문하고 중국이 가장 민감해하는 영토 문제를 정면으로 거론했습니다. 특히 중국의 남중국해 영유권 주장은 근거가 없다고 콕 집어서 얘기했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분쟁의 바다가 되어버린 남중국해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我们敦促美方千万不要低估14亿中国人民维护国家主权、安全和发展利益的坚强决心、坚定意志和强大能力。
남중국해에는 중국뿐 아니라 타이완, 필리핀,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베트남 등 여러 나라의 영해가 걸쳐 있지만 중국은 1940년대의 지도에 근거해 파라셀 군도와 스프래틀리 군도 등을 포함해 사실상 바다 전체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합니다. 실제로 중국은 남중국해 곳곳의 암초 위에 인공섬을 조성하는가 하면 근해 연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주변국들은 이에 반발하며 중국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고 있죠.
You are within Philippine Exclusive Economic Zone. You are requested to provide the following information.
연간 전 세계 해상무역의 3분의 1, 약 5조 달러 규모의 화물이 지나가는 남중국해는 미국에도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곳인데요. 미국은 항행의 자유를 강조하며 중국의 일방적인 영유권 주장을 인정하지 않고 전임 도널드 트럼프 정부에 이어 조 바이든 정부에서도 지속적으로 중국에 대한 견제 기조를 이어가고 있죠.
I had frank and direct In many areas with my interlocutors, including the crimes against humanity in Xinjiang, as well as Beijing's coercive and aggressive actions in the East and South China Seas.
미국 인도태평양 전략의 핵심인 국제 질서와 자유무역의 기반이 되는 가치로서 항행의 자유를 강조하는 건데요. 미국 국방장관은 한 발 더 나아가 지난주 남중국해 분쟁의 직접 당사자인 베트남과 필리핀을 방문하기에 앞서 단도직입적으로 미국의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Beijing's claim to the vast majority of the South China Sea has no basis in international law. That assertion treads on the sovereignty of the states in the region.
미국의 동맹들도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패권을 견제하기 위해 힘을 보탰는데요. 프랑스는 지난 4월 쿼드 국가들과 함께 인근의 벵골만에서 연합훈련을 했고, 영국 항공모함 퀸엘리자베스호 전단은 지난달 29일 남중국해에 진입했습니다. 독일도 지난 2일 남중국해를 향해 호위함 바이에른호를 출항시켰는데요. 또 아시아에서 중국 최대 라이벌인 인도 역시 남중국해에 전함을 파견한다고 발표했죠. 그러나 중국 입장에서는 남중국해의 패권을 상실하면 타이완에 대한 통제력을 잃을 수 있다는 현실적 우려 때문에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For China, Taiwan and regaining so-called regaining control over Taiwan is probably most important strategic priority. China is not going to back down over its interest, whether it's the Taiwan Strait, whether it's the South China Sea.
점점 갈등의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남중국해. 당사국들이 머리를 맞대고 해법을 찾을 수 있을지 미래가 주목됩니다.
My husband's the one that got into it because of his brother. They wanted to go, and I was like, I want to go too. So my husband's like, all right, let's go. So we took the class. It was like a 4-weekend course. I passed, they didn't. <laughs> So that's the biggest joke ever. At that time, when I first started riding, there wasn't females taking the class. It was predominantly men. And the fact that my husband was like, okay, let's go. I honestly, I thought it was a joke because I never saw myself riding, especially because I'm super short and I could never reach the floor on a regular bike. So when I got there, they had little bikes. They had smaller bikes, and I was able to reach on my tippy toes. After I got on that bike and I figured that I can actually do it, there was no stopping from there. When you start learning how to ride and you conquer that fear and learning to face your fears, that was, for me, what really got me into riding.
From time to time, you get looked at like it's almost like a joke. But to me, it's like, no, I can ride this bike. I can ride it hard, and I'm not afraid.
You have a machine that you're in total control of. And this machine can do powerful things, and you have control of it. You just sit on it and take it for a ride, and you have the power to slow it down. You have the power to throttle all the way through. It's an amazing freedom. It's an amazing feeling of power. And for a Latina woman, our struggle's real. So when we get behind these bikes, that struggle's gone. It disappears.
For me, riding is, I know it's going to sound cliche, but it's freedom. I don't worry about anything. I don't worry about the house. I don't worry about the kids. I don't worry about having to cook. Do I need to do laundry, dishes? None of that. I don't have to worry about any of that when I'm on my bike. When I'm on my bike, I'm me. I'm not the wife. I'm not the mom. I'm me. So I get a little bit of me back every time I get out.
I just feel very proud of myself to be a Chicana and be able to say that I'm an independent woman and I have my own business and I'm able to afford these things for myself, coming from poverty, because nobody's ever given me anything. Everything I have, my lowriders or my Harley Davidson, it's all because of me and my hard work.
Biker Chicks Inc. is a nonprofit organization. I created it to bring the community of women together that ride and to help out different causes. So that's the main reason behind it, is to unite with other women that ride, that we have that in common, and we can help either children, animals, other people in need through the biker community.